네, 이 시간에는 반디나물. 자, 반디나물은요, 마트에서 파는 파드득을 반디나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참반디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참반디가 있고요, 붉은 참반디가 있고 애기 참반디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기 보고 계신 얘는 붉은 참반디입니다. 여기가 붉은 점이 있죠. 여기가 하얀색이 묻어 있는 걸 참반디, 얘는 붉은 참반디라고 합니다. 자, 여기 붉은 참반디가 있고요. 얘는 효능이 고혈압, 중풍, 그 다음에 기관지염에 상당히 잘 듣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물로 좋고 전으로도 좋고요. 근데 얘는 이제 쌈으로는 과연 제가 여기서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제가 맛을 평가하기 위해서 저쪽에서 진짜 참나물을 뜯어 왔습니다. 자, 얘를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예, 향이 너무 <laughs> 좋습니다. 웃음이 나올 뿐입니다. 아우, 쌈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너무 좋습니다. 얘는 쌈 싸 먹으면은 밥이 술술 들어갑니다. 쌈장 하나만 있으면은 너무너무 좋고요. 향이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럼 얘를 한번 뜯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좀 더 쓴맛이 강하고요. 그 다음에 좀 텁텁한 맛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좀 쎄한 그런 맛이 올라옵니다. 참나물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생쌈으로는 참나물을 도저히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참반디. 자, 참반디, 붉은 참반디 중에서도 이 붉은 참반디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일반 참반디는요, 그냥 참반디는 자, 좀 틀리죠. 얘가 일반 참반디입니다. 얘가. 자, 한번 볼까요? 자, 쟤는 붉은 점이 있죠. 얘는 하얗죠. 자, 구별이 되시나요? 자, 이쪽에도 한번 대볼까요? 자, 이렇습니다. 자, 오늘은 참반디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